오늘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제 자신이 평생을 쌓아놓은 그런 사역의 노하우를 디모데에게 그대로 전수해 주면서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도록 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두가 다 훌륭한 사역자가 되기를 원하고 성도가 되기를 원하지만 말처럼 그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그만큼 필수 코스를 다 밟아 나가야 돼요. 세상에서도 어, 좋은 직장을 갖는다든지 또 훌륭한 그런 실력을 인정받으려면 남보다 몇 배나 더 노력을 한 사람들이지 그냥 저절로 된 사람들은 없어요. 더구나 하나님의 일꾼이 좋은 일꾼이라고 평가를 받으려면 이 영적인 필수 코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된 만큼 쓰임 받는 거예요. 그 영어로 no cross, no crown. 고난 없이 왕관, 영광이 없다는 거. 이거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했어요. 십자가 지고 내 뒤를 따라야 내 제자가 되고 그 나라의 영광을 얻는다 그랬어요. 어, <clears throat> 세 가지 코스를 상고합니다. 첫째, 육 절에 보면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아라. 먼저 어, 양육 받은 만큼 실력이 나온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좋은 일꾼이라는 말은, 이 좋다라는 말은 카로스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거는 선하다, 최고다, 하여튼 가장 훌륭하다라는 말을 쓸 때 성경에서는 이 카로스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한글로 번역하면 좋다 그랬는데 이건 너무 약한 번역에 최고의 일꾼이 된다는 말이에요. 카로스. 지극히 선하고 지극히 훌륭하다는 뜻이에요. 어, <clears throat> 일꾼이라는 말은 디아코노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세상에서는 아주 이렇게 높은 사람들, 뭐 우러러보고 존경하고 뭐 부러워하고 이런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게 하인에서 나온 단어예요. 잘 섬겼다는 뜻이에요. 이 땅에서 좋은 일꾼은 훌륭하게 섬겨야 하늘나라에서 훌륭한 사람으로 인정해서 영광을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이름이 많이 알려진 사람, 그게 아니에요. 진짜 섬기는 사람은 이름이 안 알려지는 거예요. 자기가 자꾸 똑똑하고 잘나고 뭐 많은 일을 훌륭하게 했다고 자꾸 떠벌려야 이름이 나는 건데, 진짜 그 하나님의 사람들, 그는 후대에 가서나 좀 그 흔적이 나중에 남아서 훌륭하다고 평가를 할지 몰라도 당대에 훌륭하다고 평가받는 거는 그는 가짜들이 많아요. 하나님 나라에 가서 평가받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양육을 받는다라는 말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어린 아이를 낳으면 그냥 가만 놔두면 크는 게 아니잖아요. 젖도 먹이고 잘 보살펴주고, 그리고 어려서부터 계속 교육을 시키고 인격 훈련을 시키고, 그 한 아이가 성장해서 어, 훌륭한 인물이 되려면 얼마나 많은 훈련을 쌓아야 되는지 몰라요. 여기서 그게, 그걸 양육이라고 그랬는데 길러낸다는 뜻이에요. 예, 엔트레포라고 그래요. 뭐뭐에 의해서 자라게 한다. 그러니까 그냥, 그냥 밥만 줘서 자라는 게 아니에요. 계속 자랄 수 있는 영양소를 공급해서 뭐뭐에 의해 몸도 자라고 또 마음도 자라고 실력도 자라고 영성도 자라고 다 공급하는 만큼 되는 거지 그냥 되는 게 없어요. 저도 이렇게 이제 평생 목회를 하면서 한 가지 후회되는 거는 이 밖으로의 목회만 치중하는 것이 제게는 사명인 걸로 생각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제 자신을 목회하고 제 가정을 목회하고 이 안에서부터 이게 잘해서 이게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 그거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저 자신을 잘 양육하고 제 가족을 잘 양육하고 그러고 내게 주어진 교회를 양육하고, 그래서 그 영향력이 서서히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서 이중적으로 양육을 얘기하고 있어요. 네가 양육을 잘 받은 만큼 네 형제들을 잘 깨우칠 수 있어서 그들이 너를 통해 양육받는 것이다 라고 지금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는 좋은 일꾼이 되는 거고 그들은 잘 깨달아서 너처럼 양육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굉장히 훌륭하다고 인정하는데 디모데 후서에 보면요, 일 장 오 절에 그랬어요. 네 믿음이 훌륭한 거 너 자신에게서 나온 게 아니다. 너의 외할머니 이 로이스, 너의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이어진 그 믿음의 뿌리가 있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디모데의 아버지는 그 이방인이에요. 어머니 계통으로 유대인이거든요. 그래서 외할머니, 어머니의 그 믿음의 뿌리가 너에게까지 왔다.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그를 그 믿음 보고 픽업해서 계속 길렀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십칠 절에 디모데를 소개할 때 그랬어요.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내 대신 당신들에게 보내서 당신들을 가르치면 내가 전했던 거 다 기억나게 할 거다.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 분신으로 디모데를 생각해요. 그만큼 잘 가르쳐서 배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마지막 그 자기의 생애의 마지막 부분에서 제일 많이 거명하는 사람이 디모데. 이 디모데 서를 이렇게 친히 목회 서신을 써줄 뿐만 아니라 후서에 가서 보면 자기가 지금 이제 겨울이 닥치면서 죽을 것 같으니까 외투도 가져와라. 내가 평생 읽던 성경도 좀 갖다 줘라. 이렇게 디모데에게 마지막 유언까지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훌륭하게 양육을 받은 만큼 이제 성도들을 양육하면 그 형제들이 깨우쳐지고 좋은 일꾼이 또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는 한없이 양육을 받아야 된다는 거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면 경건 훈련을 하라 그랬어요. 경건 훈련도 계속 배우는 건데 이거는 내면의 훈련이에요. 뭔가 이렇게 보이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영, 영성 훈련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과 반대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에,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쫓는 사람이 있는데 너 그거 버려야 된다. 이게 흔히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헬라 사상은요 굉장히 철학이 발달했어요. 이성이 발달하고 그래서 종교가 아주 발달돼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리스 신화 잘 알잖아요. 그게 이 종교와 이렇게 연합이 된 철학이라 지금까지도 그것이 얼마나 맹신이 되고 있는지 몰라요. 이 과거의 유명한 책을 보세요. 다 그리스 그 철학의 사상을 두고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그것은 사도 바울은 망령되다고 그랬어요. 이 망령이라는 말은 이 하나님 앞에서 얼토당토하는 교만한 사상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망할, 망할 짓들을 하는 것이다. 허탄하다. 아무것도 남는 게 없다는 거예요. 가짜기 때문에. 그러니까 세상의 철학들이 뭐 얼마나 고도로 발달해요. 그래도 그거, 그거대로 실천해서 열심히 산다고 되는 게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이 공산주의 사상 보세요. 그 마르크스주의에서 그거를 행동으로 옮긴 레닌까지 가서 칠십 년 공산주의가 세워졌는데 팍 망해버렸잖아요. 그렇게 세상에 헛된 망령되고 허탄한 이런 신화 같은 사실이 아닌 거짓 사상들, 그 내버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말씀으로 들어가야지, 말씀을 자꾸 학문화한 거 이거 가지고 쩍쩍거리면 사람들 영을 다 죽이는 거예요. 오히려 경건 훈련이 필요하다. 경건 훈련. 이 경건은 뭐예요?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이 영적인 힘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돼요. 이게 영성 훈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심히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기도 속에서 깨닫고 또 그날 배운 깨달은 걸 실천해보고 이렇게 계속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을 계속 점검하면서 하나님을 쫓아가는 이러한 경건 훈련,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도 육체의 연단, 육체 훈련도 유익이 있는데 그거, 그것이 약간의 유익이 있다면 이 영성 훈련은 범사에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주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성 훈련을 잘하면 좀 지식적으로는 부족해도 뭐 세상에서 사는 거는 좀 미약하게 살지 몰라도 하나님 나라 가는 데에는 확실한 그런 능력이 주어지는 거예요. 내 생의 약속까지 다 받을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예배가 중요하고 말씀과 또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가볍게 여기고 예배 참여 안 하면서 뭐 지도자 되려고 하는 사람은 이미 틀렸어요. 제 아무리 혼자 똑똑한 짓 해도 하나님 앞에 예배가 안 이루어지는 사람 소용없어요.
가정 예배가 안 되면 그 가정 실패하는 거예요. 세 번째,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면 명령하고 가르치라 그랬어요. 이제 디모데가 해야 할 일이 뭐냐? 명령하고 가르치는 일이에요. 근데 여기서 명령이라는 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대로 그 사람을 복종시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진리를 전달해서 선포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르치라는 건 아직 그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그들을 교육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 사명인데 여기 십 절, 십일 절에 명령하고 가르쳐야 될 내용을 두 절에 다 설명했어요. 여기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들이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그러고 십일 절에 너는 이것을 명하고 가르쳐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뭐가 우리에게 대단한 하나님의 명령이냐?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구원하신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소망이 이루어지기까지 수고하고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명령해라. 이걸 가르쳐라. 그래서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만 제대로 알면 돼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제대로 알고 그 나라를 소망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온갖 초점을 맞추고 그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깨우쳐 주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십이 절에 뭐라고 그랬냐? 전제 조건이 있어요. 네가 본이 돼야 된다. 명령하고 가르치는 사람은 말만 그렇게 하지 자기 자신은 그렇게 안 믿고 그렇게 행동을 안 하는데 백 번 가르쳐봐야 소용없어요. 네가 본을 보여야 된다. 그래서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본을 보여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디모데가 아직 어, 젊은 사람이라 좀 사람들이 보기에 아, 저렇게 뭐 어린 사람이 뭐 얼마나 우리를 가르칠 게 있을까 이렇게 우습게 보이지 않도록 말도 행실도 사랑도 믿음도 정절도 모든 사람 앞에 완벽해 보여야 된다. 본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전념해야 된다. 이 전념이라는 말은요, 그냥 뭐뭐를 향해서 성취할 때까지 노력한다는 걸 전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프로스 에크, 그냥 목표를 딱 정하는 프로스, 방향을 딱 정해요. 그리고 에크, 성취한다, 차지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전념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전념해야 되는데 그 사역자가 전념해야 될 것이 읽는 것이다. 이게 연구한다는 말이에요. 성경을 계속 읽고 연구한다. 권하는 것이다. 성경의 말씀대로 계속 사람들에게 그렇게 설득하고 가르치는 것이다. 깨우쳐, 계속 깨우쳐 주는 것이다. 이렇게 밤낮으로 말씀 공부하고 말씀 전하라. 여기에 전념해라. 이게 사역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말씀이 우둔하면 아무 필요가 없어요. 있으나 마난 거예요. 그 진리의 말씀을 전하라고 세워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전심전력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이 말은 뭐냐면 계속 계속 연구한다는 뜻이에요. 뭐가? 성숙함을 나타낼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계속 배우고 힘쓰는 것이 점점 성숙함으로 보여져야지, 성숙해지지 않으면 그는 제대로 가르친 게 아니고 제대로 배운 게 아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계속해라. 뭐를? 너 자신의 구원과 네가 가르치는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이 일을 계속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단 한 절도 빈틈이 없어요. 그냥 오로지 우리가 구원에 초점을 맞춘 삶을 사역자는 그렇게 가르치고 본을 보이면서 끌고 가고, 또 성도들은 그렇게 배우고 그 구원이 성취될 때까지 성숙해져 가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할렐루야. 저도 여러분도 이 사명과 이 목표를 향해서 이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